네, 안녕하세요. 샤 전동전국구의 109 모빌리티 마포 본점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전동전국구 유튜브 채널이 300명을 넘었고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2,000명을 드디어 넘었습니다. 와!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감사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할 텐데요. 어떤 이벤트냐? 감이 오십니까? 스크램블러입니다. 스크램블러 하면 꼭 하는 제품이 있죠. 어떤 거죠? 맞아요. 헌츠맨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다시 온 헌츠맨 타이어 행사. 자, 여기 보시면 헌츠맨 타이어가 두 짝이 있습니다. 이 두 짝을 저희가 같이 동봉 배송을 같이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기똥차지 않나요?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에? 부족하다고? 그건 뭐해?
특별한 거 혹시 뭐 하나
특별한 거, 어떤 거?
좀 사람들 혹할 만한.
혹할 만한 거! 혹, 혹, 혹. 이건가? 좋아. 그러면 여기 배터리에다가 배터리를 하나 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배터리 1+1 해서 배터리를 두 개를 드릴게요. 두 개를 드리는데, 아, 맞네. 근데 이게 그러면 넣었다 뺐다 해야 돼. 하나 더 드릴게요. 듀얼 배터리 모듈 시스템이 따로 있습니다. DBS가 아니고요. 그냥 같이 쓰실 수 있게끔 듀얼 배터리 시스템 모듈을 하나 더 해서 무려 120만 원 상당의 저희가 행사 사은품을 한번 쏴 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본사와 전혀 무관하고요. 저희 109 모빌리티 채널 구독자 2,000명, 그리고 전동전국구 채널 300명을 초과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행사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3,000명이 되면 어떻게 되나 고민도 되는데요. 이만큼 퍼주다가 망하는 거 아닌지 몰라. 자, 그래서 내용은 선착순 30명입니다. 선착순 30명 한정으로 제공되는 이벤트고요. 예약으로 우선 진행이 됩니다. 예약은 8월 23일부터 9월 15일까지 진행 예정이고요. 제품 출고는 선착순으로 해서 9월 1일부터 9월 20일까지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대신 저희가 사은품으로 나가는 이 3종 세트에 대해서는 9월 말에 일괄 배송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리뷰, 그리고 블로그 글, 유튜브 채널 글, 인스타든 이런 쪽에다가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세 내역은 밑에다가 남겨놓도록 할 테니 참고해서 저희가 진행을 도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은 제가 9월 말에 일괄 배송 해드린다는 거. 만약에 장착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해당 일정에 맞춰서 매장 방문하시고 소정의 공임을 내시고 장착을 하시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저희가 10여 개 대리점에서 수량은 30대 한정으로 제공을 해드리니 꼭 사전에 연락하시고 예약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무려 500만 원짜리를 스크램블러 가격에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대표가 미쳤어요. 구독자 2,000명 이벤트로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본사와 전혀 무관합니다. 저희 109 모빌리티 단독 행사로 해서 진행해드리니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와, 3,000명 행사가 벌써 걱정이 되네요. 곧 도달할 것 같은데 금방 도달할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동전국구 채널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저희 109 모빌리티 채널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행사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전동전국구 109 모빌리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